저희 집 코레리아 보세요. 이렇게. 아우, 이 더위에 얘만 꽃이 이렇게 잘 피우고, 그리고 번식이 참 잘 됩니다. 이 큰 먼저 번에 코레리아 큰 아이가 있었는데요. 그 아이가 죽었거든요. 근데 뿌리에서 남아있던 아이들이 이렇게 자라서 이렇게 꽃이 피었습니다. 그리고 얼마나 많이, 이거 보세요. 이렇게 많이, 지금 몇 개인지 몰라요. 어저께 친구네도 하나 갖다 줬거든요. 이렇게 많이 번식을 했어요. 이렇게 여기도 있고 이렇게. 세상에 이 코레리아는요, 뿌리에서 이렇게 번식을 합니다. 근데 이 더운 날씨에 꽃이 이렇게 예쁘게 폈어요. 너무 예쁘죠? 어머 세상에, 이거 보세요. 이렇게 예뻐요, 꽃이. 안녕하세요. 뽀샤시 정원입니다. 제가 여기는 지금 저희 작은 방 에어컨 실외기 위에 우리 꽃들을 올려놓고 키우는 데를 지금 오늘 왔습니다. 근데 우리 여기 채송화가 이렇게 예쁘게 폈습니다. 채송화가. 제가 지난번에 한탄강 갔을 적에 어느 가든에 가서 나눔을 받아온 친구인데요. 근데 이 채송화가 이렇게 예쁘게 지금 이렇게 예쁘게 폈습니다. 너무 예뻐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 세상에. 또 이렇게 예쁘게 피워주니까 또 예쁘네요. 이거 보세요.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저기 우리 제가 미국 오빠네 집에서 데려온 친구, 이 친구가 꽃이 많이 폈었는데 제가 꽃 피운 걸 영상을 못 찍고 놓쳤습니다. 지금 많이 펴서 이만큼 자라서 꽃이 이만큼 다 꽃은 다 졌어요. 근데 이 친구는 이렇게 예쁘게 여기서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집에 리갈 제라늄이 여러 종류가 있는데 여기 보세요. 요 종류도 다르고 여기도 다르고 여기 리갈 제라늄이 이렇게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가지가 지금 여기가 있는데요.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있는데 꽃은 리갈 제라늄은 다 졌어요. 지금 꽃은 없는데 여기 이제 제라늄들 몇 친구가 여기가 있습니다. 우리 요 친구 제라늄이 이름이 누군가 하니 Bronze Butterfly입니다. Bronze Butterfly. 요 꽃이 참 이렇게 예쁘죠. 꽃도 예쁘고 이파리도 참 예쁩니다. 이렇게 너무 예뻐요. 이렇게 Bronze Butterfly 여기서 이렇게 있고요. 여기 이 친구는 우리 안방 베란다에 있는, 아니 거실 베란다에 있는 아리스토, 이 친구가 아리스토 뭔데 이름표가 또 안 보이네요. 이 친구가 아리스나스 티르예요. 이 친구가 여기 와서 이렇게 또 크고 있고요. 여기 우리 버미다, 아니, 핑크마녀가 여기 와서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 이렇게 핑크마녀가 여기서 이렇게 자라고 있는데, 제가 위에를 꼬집기를 해줬는데도 옆에서 꼬집기 해주고 다시 또 새로 나올까봐 꼬집기를 했는데 안 나오고 그냥 이렇게 그냥 있네요. 새로 안 나올 것 같으네. 그리고 여기 우리 이 친구가 송살구는 꽃이 참 많이 폈어요. 많이 폈는데 지금 제가 꽃이 조금 오래된 거는 다 잘라 주었습니다. 송살구, 여기서 이렇게 송살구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데니스예요. 데니스. 저희 집 데니스인데 꽃이 바글바글 올라와서 이렇게 꽃몽우리가 많이 맺혔습니다. 이거 보세요. 아이고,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그냥 지금 제라늄들은 여름만 되면은 이렇게 하얀색으로 바뀌어요. 아, 이거 보고 뭐라고 하는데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이렇게. 근데 꽃이 이렇게 데니스가 바글바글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안나자넷 우리 안에서 꽃몽우리가 잘 안 나와서 이리 데려왔는데 아직 얘는 안나자넷은 꽃이 아직 안 나오고요. 여기에 또 누가 있는데, 여기가 백산풍로초도 여기서 이렇게 자라고 있죠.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기 제라늄 요 친구가 우리 거실 베란다에 지금 상당히 예쁘게 피어 있죠. 여기 이 친구 이름은 안 보이네. 여기 이 친구 이름은 여기 있어요. 여기 얘인데요. 집 프린세스 그레이스 요 친구인데요. 요 친구가 꽃이 피면은 상당히 예쁘죠. 우리 거실 베란다에 지난번 영상에 제가 보여드렸었죠. 아이고, 요거를 여기다 끼워놔야 되는데 안 깨지네.
네, 그래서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저쪽에 있는 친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쪽에 옆으로 왔습니다. 이쪽에 옆으로 왔는데요. 여기도 지금 리갈 제라늄이 여기 랜드 제라늄, 저기 꽃이 이렇게 이쁘게 폈죠? 이 친구는 랜드 제라늄인데 꽃이 이렇게 이쁘게 폈습니다. 그리고 여기 친구는 아리스토 블랙 뷰티. 이 친구는 아리스토 블랙 뷰티인데요. 꽃이 이렇게 또 여기서 이렇게 피우고 있습니다. 아이고, 너무 예쁘죠? 지금 여기도 리갈 제라늄이 여기서 지금 여기가 리갈 제라늄이 4가지가 있습니다. 여기 5가지. 요 친구도 근데 아직 요 친구는 꽃이 안 펴 있고요. 그리고 아이고, 얘가 누구, 얘가 누군데, 아우, 이름표가 없네요. 이 친구는 지금 꽃이 다 펴서 씨앗을 맺혀가지고 이렇게 있습니다. 이 친구. 너무 예뻐요. 이거 보세요. 이게 저희 집에 제라늄들이 여기서 이렇게 꽃을 피워주고 이러고 있어요. 이렇게. 예쁘죠? 꽃이. 여기 이쪽으로 볼게요. 이쪽으로. 여기도 이렇게 있습니다. 리갈 제라늄들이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크고 있어요. 이렇게. 여기 보세요. 이렇게 꽃, 요 친구는, 뭐냐면은 러시아 제라늄 다니에예요. 다니에 러시아 제라늄인데요. 여기서 이렇게 자라고 지금 이제 꽃을 또 이렇게 피워주기 시작하네요. 여기 이 친구가 상당히 꽃이 예쁘거든요. 다니에가 제가 요 사진을 제대로 폈던 사진을 제가 영상 옆에다가 제가 올려볼게요. 이렇게 예쁩니다. 그리고 여기 요 친구는 미스 로즈예요. 이 친구도 러시아 제라늄인데요. 미스 로즈인데 이렇게 예쁘게 여기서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예쁘게 여기서 자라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제라늄들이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우리 작은 방 걸이대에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망을 제가 오염하지 않게 망을 이렇게 우리 아들이 와서 이렇게 다 만들어줘서 이렇게 안전하게 하고 있습니다. 저기도 마찬가지예요. 저기도 망을 이렇게 다 이 가에다가 이렇게 다 해주어 가지고 만약에 바람이 불어도 떨어지지 않게 여기다가 이렇게 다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해주었답니다. 네. 아이고, 제가 안으로도 한번 또 갈게요. 그리고 여기 저희 집에 학자스민 보세요. 학자스민이 작은 걸 갖다 데려다가 심어 놨었는데요. 이렇게 많이 퍼졌어요. 이렇게 가지가지로 이렇게 많이 올라가고요. 이렇게 아주 무성하게 아주 이파리가 새파랗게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꽃은 지금 없는데요. 아마 꽃은 봄에만 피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이파리만 이렇게 무성하게 잘 자라고 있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뽀샤시 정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